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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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하나님 아버지, 잠자기 전에 피터랑 같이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. 주여, 피터도 기도합니다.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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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피터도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피터의 아버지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 아버지 건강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귀 쓰임 받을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전도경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저와 아버지 피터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강한 아버지 의로운 손으로 붙어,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강한 아버지 능력을 하여 주셔서 아버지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기도합니다. 찬양합니다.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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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사람들도 기도하지 않은데 우리 강아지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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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